새벽 사이 내린 눈이 마부르크를 하얗게 덮었습니다. 낙엽이 지나가고 앙상했던 나뭇가지가 눈꽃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사람들이 눈 장식까지 더해진 오버슈타트 크리스마스 마켓에 모여듭니다. 갑자기 찾아온 눈 소식에 목도리에 모자까지 옷깃을 여밉니다. 오후 3시까지 내린 눈은 40mm가량 쌓였습니다. 오늘 눈이 오면서 기온은 영하 3도까지 내려갔지만 차츰 회복해 오후 들어서는 2도까지 올랐습니다. 하지만 체감 온도는 영하 7도에 밑돕니다. 눈이 오는 흐린 날씨로 가시거리는 6.4km에 그쳤지만 대기오염 지수는 16으로 공기가 아주 맑습니다. 독일 베를린의 12월 평균 기온은 영하 0.4도에서 영상 4.4도며 우리나라 서울은 영하 0.5도에서 영상 0.7도입니다. 독일의 12월은 한국의 초봄보다 조금 더 추운 정도로 독일보다 한국의 겨울이 더 춥습니다. 흰 눈이 크리스마스를 일주일 앞둔 사람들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이번 겨울 들어 내린 두 번째 눈은 연말이 왔음을 귀뜸해줍니다. 마부르크에서 김서영입니다.